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 초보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크립토 딜리버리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투자도 하고 여행도 떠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이벤트 소식 전해드립니다. 바로 비트겟 VIP 거래 대회인데요. 오키나와 가족여행의 주인공 되어보세요. 선물 거래만 잘해도 가족과 함께 5성급 호텔에서 즐기는 오키나와 바다와 서핑까지 지금부터 대회 구성과 보상, 참여 방법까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네, 지금부터 2025년 5월 13일까지 진행됩니다. 이벤트 페이지는 댓글에 링크 참고해주세요. 자, 첫 번째 ROI 수익률 경쟁입니다. 최대 3,000달러의 오키나와 여행을 갈 수 있는 기회인데요. 선물 거래량 1,000만 USDT 이상이 조건입니다. 자, 1등에게는요 3,000달러 상당의 오키나와 가족 여행이 제공됩니다. 항공권 3인과 5성급 호텔 스위트룸 3박이 제공되는 거죠. 2등에게는요 2,000달러 상당의 가족여행, 즉 항공권 2인과 5성급 호텔이 제공됩니다. 3등에게는요 1,500달러 상당의 여행, 즉 항공권 2인과 4성급 호텔이 제공됩니다. 4위부터 10위까지는요 유저당 300달러 상당의 XRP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11위에서 50위까지도 4,000달러 상당의 XRP를 쉐어합니다. 그런데요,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ROI가 0보다 높아야만 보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래량 경쟁은요, 누적 거래량으로 승부하는 건데요. 역시 선물 거래량 1000만 USDT 이상에게 제공이 되는 거죠. 1등에게는 2,000달러 상당의 오키나와 가족여행, 즉 항공권 2인과 5성급 호텔이 제공되고요. 2등에게는 1,500달러 상당 가족여행, 항공권 2인과 4성급 호텔이 제공됩니다. 3등에게는 1,000달러 상당의 서핑 패키지가 제공되는데요. 헤이든 쉐이프 보드와 레슨 2회까지도 제공됩니다. 그리고 4등부터 10등까지는요, 유저당 300달러 상당의 XRP가 제공되고요. 이렇게 거래만 열심히 해도 바다 향기가 따라옵니다. 세 번째, VIP 업그레이드 이벤트. 최대 1,500달러어치 리플과 1만 USDT가 지급되는데요. VIP 레벨을 처음 달성하거나 한 단계 이상 올린 유저는 최대 1,500달러 상당 리플 및 1만 USDT 보상이 가능합니다. 일반 유저가 VIP 1등급이 되면 100달러어치 리플을 획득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VIP 1등급 유저가 VIP 2등급이 되면 200달러어치 리플이, VIP 6 또는 그 이상의 유저는 1,500달러 XRP가 제공됩니다. 이거는 RM에게 꼭 연락해서 보상 클레임 해야 되니까요. 해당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VIP 관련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보너스로 VIP 레벨에 따라서 선물 거래 증정금 추가 지급도 있으니까요. 꼭 확인해 주세요. 이벤트 참여 팁이 있습니다. 한 번의 선물 거래로 ROI와 거래량, VIP 조건을 동시에 충족할 수 있습니다.
보상은 중복 수령 가능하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leaderboard도 상시 업데이트 되니까요. 실시간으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정리해볼까요? ROI 대회에서 1등하면 오키나와 가족여행 5성급 스위트룸이 제공되고요. 거래량만 높여도 항공권과 숙박 또는 서핑 패키지까지 보상됩니다. 그리고 VIP 레벨을 높이면 리플과 선물 거래 증정금까지 드리고요. 여행도 수익도 VIP 혜택까지 전부 다 잡을 수 있는 비트겟 VIP 거래 대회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 네, 오늘은 비트겟 VIP 거래 대회를 통해서 오키나와 여행과 최대 1만 달러 보상까지 노릴 수 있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이벤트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